저희는 지금 텍사스주에 있는 마그놀리아 비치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휴스턴에서 한 두세 시간 정도 밑으로 내려와 있는 곳인데요. 그 비치 바로 앞에 캠핑카를 세우고 있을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예약도 할 필요 없고 등록할 필요도 없고 그냥 공짜 캠핑장입니다. 물론 전기, 수도, 하수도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드라이 캠핑장입니다. 그 중간에 화장실하고 찬물로 샤워할 수 있는 샤워장은 있습니다. 이곳 비치는 바닥이 조개 껍질로 되어 있어 가지고 차들이 다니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은 바람도 안 불고 날씨도 따뜻해서 그런지 파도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는 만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물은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은 것 같네요. 지금이 2월 비수기인데도 캠핑카들이 꽤 많이 와 있는데 여름에는 굉장히 좀 복잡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5, 6일 정도 물을 다 쓸 때까지 있다가 근처 캠프장에서 하루 정도 있으면서 덤프도 하고 물도 채워서 애리조나주의 유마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유마까지는 한 4일에서 5일 정도 걸려서 가려고 하는데요. 가면서는 월마트나 rest area에서 쉬어서 가려고 합니다. 이곳 마그놀리아 비치는 비치 길이가 한 1, 2마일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비치에 아무 곳이나 마음에 드는 곳에 캠핑카를 세우고 캠핑을 하면 됩니다. 이곳에는 Class A RV부터 조그마한 팝업 텐트까지 미국 전역에서 다 와 있는 것 같습니다. 토끼를 강아지처럼 데리고 다니는 사람이 있네요. 이 토끼가 7살이랍니다.
This is the rabbit?
Rabbit, yeah. It's an Angora rabbit. Actually, he's only like this wide. Everything else is hair.
이곳은 인디아놀라 Fishing Marina라는 곳입니다. 이곳 뒤편에는 fishing deck을 만들어서 낚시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요. 하루에 5불씩 내고 낚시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주말에는 라이브 밴드도 하고 안에서 음식도 판다고 하네요.
But at night, I usually go over on that side. No, it's the same. They own everything. So it's still $5 over there.
저기도 $5.
저희는 마그놀라 비치에서 하룻밤을 보낸 뒤에 그곳에서 5분 정도 떨어진 인디아놀라 비치로 캠핑카를 옮겼습니다. 이곳은 캠핑카 옆에 피크닉 테이블하고 바베큐 그릴 그리고 쓰레기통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곳도 hookup 시설은 없는 free 캠핑장입니다. 뜬금없이 바닷가에 낙타하고 군인 조형물이 있어서 봤더니 1856년도에 알제리하고 튀니지에서 75마리의 낙타를 배에 실어서 이곳으로 가져왔다고 하네요. 그 낙타들은 애리조나하고 캘리포니아 사이에 마차길을 만드는 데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의 66번 국도라고 합니다. 캠핑장 앞 바닷가 바위에 굴들이 많이 있어서 집사람이 굴을 캐고 있습니다.
조그만 거 조그만. 생각도
불을 피워서 굴을 구워 먹습니다. 나무는 주위에 야자나무 껍질을 주워서 태우니까 잘 타네요. 바닷가에서 낚시도 해보는데 catfish가 많이 잡히고 가끔 croaker가 나오네요.
캠핑장에 화장실이 있어서 한번 가보았습니다. 수세식 화장실인데 문이 없는 화장실은 미국에 와서 처음 봤습니다. 물이 빠져서 아침부터 굴을 캐고 있습니다. 워싱턴주에서 먹었던 굴은 크면서 한국 굴하고는 좀 틀린데 여기 굴은 한국 굴하고 비슷하다면서 아주 신나서 캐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하네. 응?
깐굴은 어리굴젓도 담그고 또 라면을 끓일 때 넣어가지고 굴라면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맛있네요. 아침에 캐온 굴을 또 구워 먹기로 했습니다. 이 구워가지고 버터하고 핫소스를 같이 해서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는 것 같아요.
응, 국물 나오는 거 봐.